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 어제 2%가 넘게 빠졌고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가 2.8% 가까이 하락이 나왔어요. V자 반등을 만들던 흐름에서 큰 폭의 낙폭으로 빼버렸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졌다는 얘기는 자, 위험이 높아졌다는 얘기고 지금은 risky한 상황이 조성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향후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그 말씀을 조금 드려본다면 일단 V자 반등이라는 거는 빠르고 강하게 낙폭을 빼버렸을 때 반발적인 매수세가 어느 구간에서 들어오면서 지지라인을 딛고 반대쪽으로 빠르게 올리는 흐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3일 전에 갭상승이 나오면서 기존의 지지라인 위쪽으로 반등을 만드는 모습이 나왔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것은 V자 반등의 흐름이라는 얘기를 드렸었고, 1차적으로는 200일선 저항이 가까이에 존재를 하고 그 이후로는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잡힐 수 있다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어제 하락 같은 경우는 가까이에 위치한 200일선 저항, 즉 한 6개월 동안에 들어왔던 매수세들이 실현이 되면서 본전 심리가 작용을 하면서 매도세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럼 이것만으로 무조건 V자 반등이 마무리가 되는 것이냐 물어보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이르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V자 반등의 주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단기 이평선을 이탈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강하게 뺐다가 올라오는 이러한 구간에서는 보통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기 이평 위쪽에서 움직이면서 빠른 속도로 가격대를 회복하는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과거부터 우리가 살펴보게 된다면 단기적인 이탈 이후에 올라오는 이 V자 반등에서는 보통은 주요한 5일선이나 7일선 같은 이평 라인을 지켜주면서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단기 이평에 딱 걸쳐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오늘 반대쪽으로 올라서기만 한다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S&P 500도 마찬가지예요. 아직은 단기 이평을 무너뜨리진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200일선 매물대를 지지하면서 소화만 해준다면 다시 V자 반등의 추세를 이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반대로 여기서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이전에 잡혔던 저점 이하로 2차 파동이 시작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1차 상승 파동은 불과 한 3, 4일 만에 끝이 나는 것이고, 길게 빠졌던 1차 파동처럼 또다시 긴 2차 파동으로 하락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 거는 단기 이평 라인이 유지가 되는가. 그러니까 이번에 1차 하락 파동이 끝나고 1차 반등 파동이 잡힌 이 상황에서 이 반등 파동을 밀고 올라가는 단기적인 에너지들이 무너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보조지표로 살펴보게 되더라도 지금 MACD나 Slow Stochastic 상으로는 추세가 전환되는 흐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 이평만 지지를 해준다면 버텨낼 수가 있어요. MACD 같은 경우도 확산하던 흐름이 약간 수렴으로 히스토그램으로 표현이 되고 있지만 이 부분을 버텨내주기만 한다면 다시 재확산으로 넘어갈 수 있는, 아직은 확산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움직임이나 내일의 움직임, 지켜내는 움직임을 확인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켜내기만 하면서 200일 매물대를 소화를 한다면 이 투심 자체가 상방으로 향하는 매수세로 전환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200일선에서 짧은 반등만에 맞고 다시 빠지게 된다면 그때는 또다시 긴 낙폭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위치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설명드렸던 시나리오들로 말씀을 드려본다면 테슬라를 가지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죠. 만약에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흐름, 어제 같은 경우 290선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반등 흐름을 말씀을 드렸고 1차 반등 구간을 280달러 라인 정도로 잡았어요. 그쵸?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단기 이평을 이탈을 하게 되는 거라면 그때는 280달러 인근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시나리오를 따라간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지켜내면서 이 280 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해내고 300달러 쪽으로 재상승을 만들어낸다면 그때는 위쪽에 존재하는 이 매물대인 350달러 라인까지 도전하는 흐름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테슬라의 경우에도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지금 포인트로 보셔야 되는 부분은 자, 20선과 5일선이 자리 잡고 있는 이 단기 지지 라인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지를 해주셔야 앞으로 200선을 매물대를 흡수하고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 그게 아니라 이 20선이 무너지면서 하방으로 다시 뚫리게 된다면 그때는 테슬라 같은 경우도 자, 이런 식의 2차 파동으로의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만 테슬라 같은 경우는 1차 파동의 낙폭이 워낙 길었기 때문에 반등이 실패하더라도 낙폭 자체는 200달러 초반 정도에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 낙폭 자체를, 하락 자체를 너무 안 좋은 방향으로 해석을 하기보다는 어차피 긴 파동 이후에 단기 반등, 그리고 그 다음에 2파 자체는 길게 빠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200달러라는 주요한 지지 라인을 하나의 자, 매수 타이밍으로 삼아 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1차 매수가 들어가는 게 좋다는 설명을 드렸고, 모든 비중을 여기서 넣는다기보다는 하방으로 이탈하는 과정에서 현금화를 좀 해두시고 200달러 라인에서 추가적인 매수가 들어가게 된다면 장기적으로 평단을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게 됐을 때도 빠르게 원금을 회복할 수 있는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우리가 살펴보게 된다면 전반적으로 다 유사한 흐름이에요. 단기적인 이평 라인 자체는 아직 무너뜨리지를 않았고 그 위쪽에서 조정이 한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단기 20선과 5일선을 유지하면서 200일 매물대를 흡수하고 돌파에 성공하느냐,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는 상승폭 자체가 추가적으로 20-30% 정도가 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기대하면서 매수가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지금 280달러 라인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시나리오대로 움직이게 된다면 그때는 빠르게 수익 실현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재매수 타이밍을 200달러 인근에서 기다려 주시는 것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저렴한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고 반등 이후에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라는 겁니다. 핵심적으로 오늘 시장이 아래쪽으로 무너져 내리는지를 봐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하방으로 완전히 무너뜨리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위쪽에서 움직이게 된다면 그때는 다시 재매수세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단기적인 시각, 하루 단위의 상하방으로 내 포지션을 결정하기보다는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것처럼 최소한의 원칙을 가지고 단기 이평 이탈이라던가 혹은 올라서는 흐름, 올라선 이후에 위쪽에 200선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1차 수익 실현 라인으로 잡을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부분을 돌파하게 됐을 땐 350달러를 2차 수익 실현 타이밍으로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시나리오별로 원칙을 세워놓고 대응을 한다면 어제 같은 하락이 나온 부분 역시도 아직은 280, 90달러 라인을 완벽하게 돌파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대비가 분할 매수를 통해서 들어가 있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차 매수 타이밍을 한번 잡았으면 그 다음 2차 매수 타이밍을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일간 단위로 잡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일 단위로 추가 매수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주 단위 혹은 한 달 단위 이런 식으로 지금은 장기적으로는 하방을 향하고 있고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너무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변동성으로 인해 내 자산들이 안 좋은 포지션에 잡힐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염두를 해두시면서 지금 설명드리는 투자 전략들과 시나리오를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온큐나 팔란티어 동일하게 5일선 위쪽에서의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그 부분 이탈을 하나의 손절 마지노선으로 잡아두시고 시장이 V자 반등을 이어가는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5일선과 20일 라인을 이탈을 했습니다. 아주 좋지 않은 신호예요. 저 같은 경우는 나스닥이나 S&P 500과 다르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상승세가 금방 끝날 수 있다는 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나스닥이나 S&P 500은 V자로 한 번에 빼버렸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격도가 꽤 벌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본전을 찾으려는 사람들의 매물대와 가격대 자체가 지금 떨어진 부분보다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중간의 구간에서는 자유롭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이 거리 자체가 상당히 가까워요. 매물대 자체가 200달러 라인에 상당히 몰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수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어제 그러한 모습들이 나온 것이고 5일선과 21선을 동시에 이탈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또다시 하방을 그리러 갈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가 이러한 매물대나 상방에 있는 저항 라인을 어느 정도 시간 조정으로 흡수하는 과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전체적인 지수라던가 개별적인 종목보다는 훨씬 더 위험도가 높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3배 레버리지를 하시는 분들 역시도 여기서 시간 조정을 또 이런 식으로 가져가게 된다면 레버리지 괴리율로 인해서 상당한 손해가 누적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OXL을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더 조심을 하시면서 하방에 대비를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시장은 V자 반등을 만들던 와중에 단기적으로 200일선과 매물대에서 나오는 매물들을 막고 하방을 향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 반도체 섹터처럼 이렇게 이탈을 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손절을 고려해야 되는 것이고, 단기 이평선 위쪽에서 올라갔던 부분을 추세상을 무너뜨리지 않고 하방이 나왔다고 한다면 이러한 단기 추세의 이탈에 포인트를 두시면서 이 부분이 무너졌을 때는 손절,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지켜냈을 때는 홀딩으로 V자 반등이 좀 더 지속되는 흐름에 배팅을 해주신다면 시장 변동성에 있어서도 기대값을 손익비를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